Didn't I give it all? Tried my best, gave you everything I had, everything and no less.
안녕하세요. 엠비씨 피디단 일공일구 피디 송은재입니다. 이번 취재활동 아이러브 우리 학교를 맞이하여 우리 학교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 천안불당초등학교를 둘러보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우리 학교를 소개해주세요.
음, 어, 우리 학교는 어, 충남 최고의 명문학교로서 우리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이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서 사 년 연속 충남 백 대 우수 교육과정에 선정된 그런 학교입니다. 어, 꿈 가득 희망이 가득한 행복, 어, 행복한 천안 불당에서 우리 백한 명의 교직원들이 우리 천육백여 명의 학생들에게 꿈을 키워주기 위해 아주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런 학교입니다.
이제부터 저희 학교의 야외 자, 자랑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우리 학교는 각 학급에 나무를 정하여 주어서 가꾸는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학교 드라마 공간입니다. 여름에 이곳에서는 많은 큰 공연을 하곤 하는데요. 원래는 땅에 대리석만 박혀 있었으나 많은 사람이 이용하면서 지붕과 의자가 지어지고 또 무대를 나무로 다시 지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학생들이 직접 가꾸는 행복 스쿨팜이라는 텃밭이 있는데요. 이 텃밭에는 사 학년 학생들이 가꾸는 여러 식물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우리 학교 뜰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봄이 오고 따뜻해지면서 노란 꽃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의 교목 소나무는 항상 푸른빛을 띠고 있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학생들이 놀 수 있도록 그림판이 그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저쪽 벤치에는 학생들이 조용히 얘기할 수 있는 음, 시설이 마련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을 보시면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암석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토요 스포츠부가 있습니다. 그중 플라잉 디스크를 마침 학생들이 하고 있네요. 우리 학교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이 등교할 때 교문 앞으로 나오셔서 학생들과 인사를 주고받곤 하십니다.
네, 저는 지금 저희 학교 도서관 앞입니다. 저희 학교 도서관 앞에는 추천도서 등등 다양하게 꾸며져 있는데요. 이것은 사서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시는 것, 것이라고 하시네요. 그럼 도서관을 둘러보러 김태연 기자와 가보겠습니다. 김태연 기자.
네, 저는 지금 우리 학교 도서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시죠.
저는 김태연, 김태연 피디처럼 만화책을 읽지 않습니다. 저는 공부에 관한 책을 읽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학교 방송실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수요일 아침마다 영어 아침 방송을 시작, 진행하는데요. 실제로 한글 아나운서인 송은재 피디와 영어 아나운서인 김태연 피디가 방송하는 모습을 보러 가볼까요?
아침 여덟 시 이십 분 학생들이 등교를 하고 있을 때 열심히 선생님과 영어 아침 방송 디브이디를 정하고 준비하는 편집 담당들. 아나운서들도 열심히 연습한답니다.
방송, 방송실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영어 아침 방송을 시청하시는 날입니다. 각 학급에서는 채널을 칠 번으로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영어 아침 방송을 시청하시는 날입니다. 각 학급에서는 채널을 칠 번으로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Hello everyone. Today is Wednesday, the day we watch the English program. Every class, please turn on to T V channel number seven.
봄이 오면서 따뜻한 날씨와 아름다운 경치를 즐길 수 있는 시간입니다.
With the coming of spring, it is time for people to enjoy the warm weather and the breathtaking scenery.
봄이 오는 것은 좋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높고 낮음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It's really great coming of spring. The concentration of fine dust is repeatedly rising and falling.
미세먼지로 인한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꼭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쓰고 다니세요.
You should wear a mask to prevent several diseases due to the fine dust.
외출 후로 손을 씻고 물을 마시, 많이 마십니다.
When we wash our hands after coming back home and drink lots of water, it helps to protect us from fine dust.
미세먼지 때문에 아름다운 봄을, 봄을 즐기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Don't forget to enjoy beautiful spring because of fine dust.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스머프를 시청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등장할지 기대해 주세요. 자막에 의존하지 않고 들리는 문장이 있는지 집중해 주세요.
We are going to watch Smurf following the last time. Expect funny episode. You can hear few sentences without subtitles. 지금은 각 학급의 방송이 나오고 있는데요. 방송부원들은 알림 방송이 끝난 후 방송실에 있는 티비를 켜서 그쪽에 있는 티비로 방송을 보고 간다고 합니다.
우리 불당초등학교 씨비에스 방송국은 총 스무 명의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분야에서 오디션을 거쳐서 선발된 뛰어난 학생들로 구성하였습니다. 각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또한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것은 불당소리양으로 일 학기 정교 임원이 만든 것입니다. 학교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정교, 정교회장 정예림 학생을 모셔왔습니다. 정교회장 정예림 학생!
네.
어, 이 불당 소리함을 설치하신 이유가 뭔가요?
저희 천안불당 초등학교 학생들이 학교에 건의하고 싶거나 불편한 점이 있으면 학교를 위해 이런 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걸 듣고 싶어서 설치해봤습니다.
네, 그럼 <clears throat> 앞으로 어떤 모습을 기대하고 있나요?
저희 학교 학생들이 여기 건의함에 종이를 넣지 않고 학교 생활이 나날이 즐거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학생들이 아이 힐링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아이 힐링 공간입니다. 이곳은 삼 층 포토존입니다. 졸업생들이 천안불당 초등학교를 기억하기, 기억하기 위해 사진을 많이 찍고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의 그림은 정말 자연스럽고 꿈 가득 희망 가득 행복한 천안불당이라는 문구는 이 년 전 사 학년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신 천안불당 초등학교의 체육관 한빛관입니다.
이곳은 천안불당
이곳에서는 학생들이 즐겁게 체육을 하거나 여러 가지 행사가 열리기도 하는데요. 저쪽을 보시면 여러 가지 체육 도구들이 있고 저쪽에는 체육관 방송실이 있습니다.
천안불당초등학교 학급 임원들이 무슨 노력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천안불당초등학교 학급 회장들은 학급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하여 학급 회의를 열어 학급의 문제점을 찾아내고 고치려고 노력합니다. 또한 선생님을 도와 학급에 솔선수범하여 학급을 위해 힘씁니다.
월봉산 푸른 기상 도솔천에 뻗어내리고
풀무골 동산에 배움의 터 우뚝 솟았네.
저마다 꿈 슬기롭게 펼쳐가는 배움의 전당
내일의 보배들이 자라나는
천안불당교.